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파워렛저입니다. 급락한 이후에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죠. 홀더분들 많이 답답하실 텐데 이 구간에서 어떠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손실 중일 때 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고 신규 매수 고민 중이신 분들 추세를 활용해서 단기 수익이 가능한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위험한 종목이에요. 절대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타점 참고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블럭코인은 어제 타점을 드려서 저도 매수를 했죠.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물론 계좌를 보고 따라하시는 분들 이번에 수익을 정말 크게 가져가셨죠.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수익은 가져갔으니 다음 종목을 기다리는 것도 좋지만 어떻게 수익이 나왔고 메타가 이 종목을 왜 준비했을까, 매수를 왜 했을까, 매매 복귀, 차트 분석을 꼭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거나 막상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어려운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교육방에서 소통하면서 실매매를 함께하고 있으니까 지금 시장이 좋다고 해서 이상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추천 종목과 타점 보고 수익을 가져가셔라. 그리고 나서 매매 복귀를 교육방에서 함께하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파워렛저 차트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봐야 될 건 이러한 ascending triangle이라는 상승형 삼각 차트 패턴을 돌파한 뒤에 재차 내려왔다. 그러면 이 상승 자체가 휩쏘였을 가능성이 있고 하단에 보이는 상승 추세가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는 걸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고점에서 만들어진 매도 거래량이 확인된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위험하다. 반드시 손절 라인을 걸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익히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다? 이 저점에서 만들어진 상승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서 되돌림과 지지 구간, 현재 시장 가격이 겹치는 변곡이 있는지 공통적인 구간에 체크를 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매매 타점과 손절 기준에 대해서 손익비 좋게 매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저점과 고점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지금 시장 가격이 어디서 만들어지고 있느냐? 칠팔육 되돌림 구간에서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냐면 고점에서 터진 매도 거래량을 통해서 차트가 안 좋다, 위험하다, 경계해야 된다, 이렇게 파악을 한 뒤에 칠팔육 저항이 나오고 있구나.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건 매수 범위를 먼저 보는 게 아니라 이러한 추세가 이탈했을 때 손절을 먼저 잡고 손절에 대해서 손익비 좋게 매수 범위를 좁혀보자. 왜? 추세 지지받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급락이 나왔던 종목이니만큼 반등이 나온다면 육일팔 되돌림까지 육십 퍼센트의 상승도 가능하기 때문에 신규 진입 마이너스 오 퍼센트의 손절 가격을 두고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 보자. 이런 자리는 도전해봐도 좋겠다. 그래서 준비를 한 겁니다. 파워렛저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오백이십 원에서 오백삼십팔 원 여기서 잡고 오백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파동에 대한 칠팔육 되돌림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지지가 나와야 되며 지켜져야 될 구간입니다. 반대로 이 추세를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추세 이탈 손절을 먼저 잡고 손익비 좋게 매매할 수 있도록 이 구간에서 매수 범위를 잡아드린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이제 홀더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느냐? 오백 원, 오백십 원 이 차 매수가 맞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차 매수를 진행한 뒤에 이 저점 삼백삼십 원 이탈할 때 손절을 받아들이고 손절을 하느냐 혹은 삼 차 매수를 하느냐, 이때는 거래량을 보고 정확하게 대응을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금 비중이 없어서 이 차 매수를 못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하단 댓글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파워렛저 평단 가격 혹은 포트폴리오를 공유해 주시면 현재 상황에 맞춰서 개별 대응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지금 매매를 이상하게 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뭐가 이상하냐면 나는 단타를 칠 거야. 하루에 삼 퍼센트만 욕심 없이 먹을 거야. 그런데 손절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 걸어두고 삼 퍼센트 익절을 하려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러면 매매 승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나와도 결국에는 손실입니다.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의 손절을 걸고 팔 퍼센트, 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이러한 매매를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손익비가 좋은 매매가 되는 겁니다. 물론 어려워요. 뭐가 손익비가 좋은 매매이고 어떤 자리가 좋은지, 이 종목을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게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교육방에서 추천 종목과 매매 타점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이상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교육방에서 타점을 보시고 편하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매 복귀를 꼭 함께 하자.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